가주 고속도로 순찰대 관계자들이 오늘 한인타운을 직접 찾아 경관 모집과 다음 달 한국의 날 행사를 알렸습니다. 특히 경관 모집에 한인들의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주 고속도로 순찰대 CHP가 한인사회를 방문해 한인들의 적극적인 CHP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CHP는 현재 10개의 필드 디비전을 갖고 있으며, 한인타운과 인근 지역의 경우 글랜데일의 서던 디비전 본청과 함께 다운타운 지역의 센츄럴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 하이웨이 패츄럴 내의 한인 경관은 극히 적으며 센츄럴 오피스의 경우 신입을 포함해 3명의 한인 경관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좋아요. 이주리한인 이렇게, 이렇게 면 하세요. 네, 후배들 많이 생기면 좋으니까. <laughs> 가 정부의 재정 악화로 2년 동안 인력 충원이 힘들었던 CHP는 현재 온라인을 통해 경관을 모집 중입니다. So you have to be 21 years of age. You have to be a U.S. citizen. You have to have 20/20 vision corrected. You can't be more than 35 years of age. a High school diploma. So just real basic. But we're really looking for motivation and dedication of our applicants. We accept applications online only now. There's no paper applications. CHP의 웹사이트를 최종 통과자는 CHP 아카데미에 입소합니다. CHP는 모든 테스트 통과까지 얼마나 소요되는지 정확하게 산출하기는 힘들고 때에 따라 1년까지 필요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CHP는 한인 사법관 자문 위원회 카락과 함께 다음 달 26일 토요일 열네 한국의 날 행사를 동양선교교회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관계자들은 올해 교회 측까지 참여해 직접 학생들이 공연을 펼치고 또 유명 국악인을 초청해 신명나는 사물놀이 한판과 CHP 국장이 참여하는 규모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